안녕하세요. 장켈리입니다.
멕시코의 한 마을에 아주 기괴한 마네킹이 하나 있는데요. 일명 파스쿠알라 인간복제 마네킹에 대한 괴담입니다. 이 괴상한 이야기는 1930년 멕시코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멕시코의 치와와주의 라파스쿠알리타라고 하는 오래된 웨딩드레스 점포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 웨딩드레스 가게에는 아주 섬뜩하고 이상한 소문이 하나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그 웨딩드레스 가게를 지나가던 사람들 사이에 쇼윈도우에 전시되어 있는 마네킹의 눈과 손이 움직이는 것을 보았다는 목격담이 흘러나왔습니다. 이 웨딩드레스 가게의 쇼윈도우에 진열된 마네킹이 스스로 움직였다거나 마네킹의 손가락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았다는 소문들이 나돌았습니다. 심지어 마네킹의 손톱과 머리카락이 자란다는 소문도 퍼져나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한밤중에 그 웨딩드레스 가게를 지나가다가 그 마네킹이 미소 짓는 모습까지 보았다고 합니다. 1930년 3월경 그곳 라파스쿠알리타라는 웨딩드레스 가게에는 마네킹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도 정교하게 만들어진 마네킹이 쇼윈도우에 전시되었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듯한 초롱초롱한 눈동자와 세밀한 속눈썹, 그리고 손가락의 지문과 섬세한 주름, 피부의 털까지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착각할 만큼 정교하고도 생생한 모습의 마네킹이 전시되어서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 마네킹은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어졌는지 손가락 마디와 지문까지 있을 뿐만 아니라 손톱의 큐티클까지도 선명하게 나타나 있었지요. 기술이 지금보다 훨씬 낙후된 시기인 90년 전인 1930년도에 이 정도로 정밀하고도 섬세한 모습의 마네킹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시기였는데도 말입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마네킹이 그 가게 주인의 죽은 딸과 너무도 많이 닮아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웨딩드레스 가게의 주인에게는 젊고 예쁜 딸이 하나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그녀가 사고를 당해서 죽었는데 그 마네킹이 바로 그 죽은 딸과 무척 닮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을 주민들 사이에 그 마네킹은 가게 주인의 죽은 딸의 시신으로 만든 마네킹이라는 소문이 퍼져나왔습니다. 정말로 그 마네킹은 웨딩드레스 가게 주인의 죽은 딸의 시신으로 만든 것이 사실일까요? 물론 그 마네킹이 죽은 딸의 시신으로 만들었다는 구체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마네킹의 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그 마네킹의 손이 진짜 사람의 손처럼 손금과 주름이 생생하게 나있고 손톱의 큐티클까지 정교하게 나있습니다. 그리고 엄지와 검지 손가락 사이에 희미한 붉은 자국까지 나있는데 이것을 놓고 사람의 혈흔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죽은 딸의 시신으로 긴급하게 마네킹을 만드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그 시신의 혈흔이 손가락에 묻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마네킹의 옷을 갈아입히는 것을 본 점원의 말에 따르면 마네킹의 다리의 피부에는 힘줄과 미세한 털까지 나있다고 합니다.
과거의 웨딩드레스샵 주인에게는 예쁜 딸이 하나 있었다고 하는데 사연은 이렇습니다. 그 웨딩드레스 가게의 주인은 파스쿠알라 에스파르사라는 여인인데 그녀에게는 너무도 아름다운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20대 중반의 이 아름답고 예쁜 딸은 결혼을 앞두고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결혼하기 며칠 전에 의문스러운 사고를 당해 죽었다고 합니다. 그 딸이 사망한 구체적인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 딸은 결혼을 하기로 약속한 남자에게 살해당했다는 말도 있고요. 독거미에게 물려서 사망했다는 말도 있습니다. 천금같이 애지중지 키운 예쁜 딸이 20대의 젊은 나이에 죽었으니 그녀의 엄마 파스쿠알라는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딸의 죽음에 너무나도 상심한 그 가게 주인은 웨딩드레스 가게 문을 걸어 잠근 채 한 달 동안 전혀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난 후 웨딩드레스 샵의 주인은 다시 가게의 문을 열었는데 그때 그 샵의 쇼윈도우에는 새로운 마네킹이 전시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새롭게 전시한 마네킹이 웨딩드레스샵 주인의 딸과 너무도 똑같이 닮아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 사이에 이 마네킹은 죽은 사람의 시신으로 만들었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주인 파스쿠알라가 그토록 끔찍이 사랑했던 죽은 딸을 잊지 못하고 그리워한 나머지 딸의 시신으로 마네킹을 만들어 전시했다는 겁니다. 가게 주인이 죽은 딸의 시신을 방부 처리해서 마네킹으로 만들어 쇼윈도우에 전시했다는 이야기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마네킹을 리틀 파스쿠알라 또는 라 파스쿠알리타, 즉 파스쿠알라의 딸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멕시코의 한 방송사에서 이 마네킹을 취재하려고 직접 그 웨딩드레스 가게를 방문한 적이 있는데요. 2015년도에 멕시코의 한 방송사에서 이 마네킹에 대해 직접 취재를 벌였습니다. 방송사 PD가 직접 가까이에서 마네킹 파스쿠알리타를 관찰했는데 그 마네킹의 눈동자의 시선이 매우 정교했으며 마주 쳐다보는 사람에게 위압감을 안겨줄 정도로 전율을 주는 그런 시선이었습니다. 그리고 PD가 가까이에서 그 마네킹의 손을 세밀하게 살펴보았는데 손에 힘줄 같은 것이 보였으며 손가락에 지골도 보였고 더욱 놀라운 것은 손에 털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마네킹의 손에 돌출된 뼈도 보였다고 합니다. 그 방송사는 취재를 통해서 그 마네킹의 눈과 손이 실제 사람의 것과 상당히 닮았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지금보다 기술이 훨씬 낙후된 시기인 1930년대에 이처럼 정교한 모습의 마네킹을 만든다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그리고 그 마네킹은 그 가게의 다른 직원들은 절대 만지지 못하게 했고 오직 가게 주인만이 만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마네킹의 옷을 갈아입힐 때에는 가게 주인이 직접 밀폐된 방으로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혔고 다른 직원들은 그 마네킹에게 손도 대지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마네킹의 신체에 무슨 말 못할 비밀이 있기에 이렇게 다른 직원들이 만지지도 못하게 했던 걸까요? 그런데 가게 주인 파스쿠알라는 그 마네킹의 정체에 대해서는 결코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파스쿠알라는 그 마네킹에 대해 그 어떤 언급도 하지 않은 채 사망했고, 그 가게는 다른 사람이 인수했는데 그 새로운 주인 역시 그 마네킹에 대해 일절 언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점들도 그 마네킹이 시신을 방부 처리한 인체 마네킹이라는 의혹을 더욱 증폭시키는 요인이 되었고, 그 마네킹이 파스쿠알라 딸의 시신으로 만든 마네킹이라는 소문은 더욱 확산되어 나갔습니다. 그렇다면 그 마네킹 리틀 파스쿠알라는 정말로 사람의 시신으로 만든 마네킹이었을까요? 그런데 이에 대해 일부 전문가들은 그 마네킹은 절대로 사람의 시신으로 만든 마네킹일 리 없다고 주장합니다. 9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마네킹은 처음 모습과 똑같은 상태로 보존되고 있는데, 방부 처리한 시신은 아무리 꾸준히 관리해도 보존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 결코 똑같은 모습으로 보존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전문가에 의해 시신이 미이라화되었다며 처음의 모습을 어느 정도 유지하는 것은 가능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집트처럼 건조한 기후대에서는 시신을 처음과 거의 비슷한 형태로 보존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멕시코의 치와와 지역은 무척 건조한 기후를 가진 지역이어서 시신을 미이라화하기에 적합한 환경 조건이 갖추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건조한 기후대에서 일정한 방부 처리를 더해준다면 얼마든지 시신을 처음과 비슷한 형태로 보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소련을 건국한 사회주의 혁명가 블라디미르 레닌과 북한의 김일성도 특수한 방부 처리를 해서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처음 모습과 같은 상태로 시신을 보존해 올 수 있었습니다. 시신을 방부 처리하는 기술을 엠바밍이라고 하는데요. 엠바밍은 시신의 혈관에 보존액을 투입해서 방부 처리하는 것을 말하는데, 엠바밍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보존 처리를 하게 됩니다. 시신의 동맥 속에 보존액을 투입하면서 동시에 정맥으로는 혈액을 빼냅니다. 그리고 내장에 구멍을 뚫어서 내부에 있는 물질을 모두 빼내고 그 안에 보존액을 넣는 방법으로 그 시신을 방부 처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엠바밍으로 방부 처리를 하면 시신이 부패되는 것을 방지하고 오랫동안 처음 모습과 같은 형태로 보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방부 처리를 한 레닌의 시신은 지금까지 100년 동안 온전한 형태로 보존해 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1920년도에 2살의 어린 나이에 폐렴으로 사망한 여자아이 로잘리아 시신도 시신보존 전문가에 의해서 특수약물로 방부 처리되었는데 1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아이의 시신은 전혀 썩지 않고 깨끗한 형태로 보존되어 왔다고 합니다. 100년 동안 온전한 형태로 보존되어 온 로잘리아의 시신을 보면 살아있는 아이의 모습과 거의 똑같을 정도로 보존이 잘 되고 있습니다. 100년 전에도 사람의 시신을 온전히 보존할 수 있는 방부 처리 기술이 발달해 있었기 때문에 치와와주 웨딩드레스샵에 있는 마네킹 리틀 파스쿠알라도 방부 처리를 해주었다면 얼마든지 처음과 똑같은 형태로 시신을 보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전문가들은 마네킹 리틀 파스쿠알라도 로잘리아처럼 엠바밍으로 방부 처리를 한 파스쿠알라의 딸 시신이 맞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수 보존액을 사용해서 방부 처리를 할 경우 2억 원의 엄청난 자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과연 파스쿠알라가 자신의 딸 시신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엄청난 거금을 들여서 방부 처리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돈을 전혀 안 들이고도 저절로 방부 처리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사망한 후 시신의 지방이 칼슘, 마그네슘과 결합하는 과정을 거쳐서 신체 표면을 코팅하면서 시신이 밀랍처럼 변하게 되면 그 시신이 썩지 않고 오랫동안 온전하게 보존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마네킹 리틀 파스쿠알라는 1930년 쇼윈도우에 설치된 이후 90년이 지난 지금까지 처음 모습과 똑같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 사이에 이 마네킹은 주인 파스쿠알라가 죽은 딸의 시신으로 만들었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가게 주인 파스쿠알라가 자신의 죽은 딸을 잊지 못해서 거액의 돈을 들여서 딸의 시신을 방부 처리해서 인간박제를 만든 후 쇼윈도우에 배치했다는 이야기이지요. 그런데 파스쿠알라에 관한 또 다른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언론 매체의 기사에 따르면 마네킹 리틀 파스쿠알라는 멕시코에서 개최된 오래된 마네킹 박람회에 전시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행사 주최사인 맥주회사는 마네킹 리틀 파스쿠알라를 잠시 대여해서 박람회에 전시하고 그 대가로 그 마네킹의 복구 작업을 해주기로 약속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맥주회사로부터 마네킹을 전달받아 마네킹의 눈을 교체하는 작업을 했던 복원사는 매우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 복원사의 주장에 따르면 그 마네킹은 실제 여성의 시신이었다는 것이며 그 마네킹의 내부는 아주 정교한 박제술로 완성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 마네킹을 대여해간 회사에서 마네킹을 세밀하게 관찰해보니 그 마네킹이 실제 사람의 시신으로 만든 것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복원사는 그 사실을 멕시코 당국에 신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 후 그 복원사는 사람의 시신으로 만들어진 그 마네킹을 무덤을 만들어 매장해주는 대신 새로운 인형 마네킹을 만들어서 가게 주인에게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화면의 사진에서 왼쪽에 있는 사진은 원래의 마네킹이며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새롭게 만든 대체 마네킹입니다. 두 마네킹 모습이 확연히 다르지 않습니까? 멕시코의 한 언론 매체에 의해서 이러한 내용의 기사가 게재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 일각에서는 이 기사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어서 혼란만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멕시코 매스컴에서는 마네킹이 실제 여성의 시신이라는 내용을 놓고 찬반 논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현재까지도 치와와주 웨딩드레스샵의 마네킹이 진짜 인간박제로 만든 마네킹인지 그냥 마네킹인지의 여부에 대한 진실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세계적인 미스테리인 리틀 파스쿠알라는 진짜 마네킹일까요? 아니면 사랑하는 죽은 딸을 잊지 못한 어머니의 애틋한 심정이 담긴 인간박제로 만든 마네킹일까요? 자신의 딸을 너무도 끔찍이 사랑했던 가게 주인 파스쿠알라는 너무도 젊은 나이에 갑자기 사망한 딸을 잊지 못해서 딸의 시신으로 만든 미이라로 마네킹을 만들어서 영원히 자기 곁에 두고자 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리틀 파스쿠알라 마네킹의 진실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고 있지만 너무도 딸을 사랑했던 엄마의 딸을 잃은 한과 애절함이 이 같은 마네킹의 전설을 만들어낸 것은 아닐까 합니다. 이 같은 마네킹 리틀 파스쿠알라의 소문이 널리 퍼지면서 멕시코 치와와주의 웨딩드레스샵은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유명한 관광명소가 되었습니다. 이 리틀 파스쿠알라 마네킹은 지금도 화사한 웨딩드레스를 입고서 치와와주의 웨딩드레스 가게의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지금도 멕시코 치와와주의 웨딩드레스 샵에는 영원히 살아있는 신부라고 불리우는 마네킹 리틀 파스쿠알라가 아직도 쇼윈도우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켈리였습니다. 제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라며 좋아요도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